전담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추진 체계입니다. 지원 효과 극대화를 위해 스타기업 육성 협의회를 파악해서 시와 정부의 지원 자원을 집중 투입하고 할 만한 성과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선정 경과 보고입니다. 성장 가능성이 큰 기업을 모집해서 팔십일 개사가 신청하였습니다. 스타기업 백의 경우 미래 산업이 약 사십 퍼센트, 그리고 프리스타기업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삼십오 점 오 퍼센트, 평균 고용인원이
정서 주식회사 디월드 대표자 조기찬 위기업을 축하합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 이일팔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역시 함께 사진 촬영 자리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이번에도 됩니다. 축하합니다. 연구원 대경지역본부 수석연구원 김영진. 예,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피엠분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부탁. 마지막으로 화이팅도 한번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역시 끝으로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축하의 말씀을 권.
우리 다섯 개 기업 대표 임직원님들 또 벤치마킹 대상이 되고 또 진급이어서도 없는 연구개발과 또 임직원들이 하나 기업들에 비교하면은 스타 기업이나 프리스타 기업을 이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특히 오늘 소중한 것은.